뭐지? 자유경쟁이 왜 사십 초나 넘게 걸리는 거지? 일 분 안에 잡혀야 되는 거 아닌가?
월요일이라 그런가?
아, 오케이. 월요일에서 오십 초. 한 시간 하면은 거의 한 네 판 다섯 판 할 수 있지 않나? 그건 오반가?
어제 다섯 판. 어제 다섯.
아, 한 시간 레전드. 이게 게임이지.
진짜.
실전 압축 오버워치. 도비는 자유를 원해요.
아, 뜨거.
아, 아깝다 저거.
오.
죽었어요? 아니죠?
아니, 살았어요.
아, 아, 살았다.
안 끌리지.
살짝 뒤로 돌죠.
오케이. 어?
어, 아! 갔어요? 갈 수 있지 뭐.
예. 아, 앞에 보고 있었으면 안 끌렸는데 뒤돌아서 끌렸다 이건.
응시했어야죠. 사람하고 마주할 때는 눈을 쳐다봐야지.
아, 그걸 내가 못했네요.
그런 사람도 있거든요. 절대 눈 안 쳐다보는 사람들. 근데 이게 나라마다 조금 사람마다 또 다르기도 해가지고 애매한 것 같아요. 이게 근데 의식하고 나면은 그 다음부터 문제가 생기는데 약간 사람 어디 봐야 될지 생각하다 보면 이상해지지 않아요? 약간 시선이?
네, 맞아요.
눈, 눈이 갈 길을 잃어. 아무 생각 없이 자연스럽게 하면 상관없는데. 아파.
강력한 궁.
강력. 너무 강력해서 다 도망가 버렸어.
어?
어, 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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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깝다.
어, 까비.
히트도 딱 들어갔네.
어?
<laughs>
<laughs> 어디서 비명 소리 났는데?
오, 온다. 봤네?
오, 간대요?
오, 뒤에, 뒤에 리퍼, 뒤에 리퍼.
리파? 리파 어디? 리파?
리퍼, 리퍼, 리퍼.
뭐 알아서 잡지 않겠어요?
보여주나 하나?
컷?
오.
이게 약간 그건가? 금수저 인생 같은 건가? 태생이 솔저여도 뭐 하나 붙여놓고 막 과외도 하고 막 붙여넣고 옷도 사 입히고 막 방어구도 좋은 거 입히고 하면은 그럼 이렇게 되는 거죠.
음. <laughs> 금수저 솔저.
금수저 솔저지. 음, 이거구나. 갔어요 저기.
저 구독했으면 안 끌렸는데. 오! 매우 강한 궁.
매우 강한데 뭐 때릴 게 딱히 어 있다. 아, 어, 핸조 피 어?
어? 이쯤 되면 솔저 궁이 그냥 벽도 뚫게 해줘야 되지 않나.
벽 정도는 뚫을 수 있게 해줘야 될 것 같긴 해요 사실.
솔직히 나노에 메르시 빨 텐데 일 킬이 말이 안 되거든요.
겐지였으면 육 킬인데
육 킬하고도 부활한 거 한 번 더 썰어서 칠 킬 할 텐데.
예전 일 시즌 겐지였으면은 팔 초였잖아요. 팔 초면 여섯 명 다 썰고 새로 나오는 거 다시 썰 수 있는 시간인데 부활하고 나오면 딱 입구 딱 나오자마자 한 번 더 썰어주면 죽으니까.
그쵸? 그럼 상대팀 좋아 죽을 텐데 그냥.
겐지 많이 약해졌다.
솔저는 건드린 게 없는데. 그니까 말이에요.
그렇게 나약해가지고 뭘 잡겠어.
태생이 나약하면은 나약해질 일이 없는데.
괜찮아요. 말했잖아요. 금수저로 태어나면은 이렇게 붙여준다고.
에코피 일!
아파.
강력한 궁.
쏠 게 없다.
쏠 게 없지만 쏠 거 만들면 되겠죠? 컷!
컷, 컷. 오.
쟤 툭 떨어졌네. 컷!
어.
힐 줬어요.
아, 짜릿짜릿해요.
아, 저걸로 아무것도 못할 텐데.
어, 뒤에 솔저. 아!
갔어요? 부활시켜드릴까요?
부활 좀.
오케이, 좀만 기다려요.
오케이, 오케이.
며칠 있으면 부활될 거예요.
어, 오, 됐다, 됐다.
오케이.
아, 솔저 사이키네.
부활 완료.
저희 여기서 한 오 년 있었던 것 같은 기분인데. 맵이 좀 좁네.
아! 아파.
오, 선생님.
어디 갔냐? 갔어요?
아.
아! 아! <laughs> 어, 친구 만났는데? 예상치 못한 곳에서 친구를 만났어. 예전에 루시우볼 랭커한테 시계 혼났는데 그 경쟁전 골든데 루시우볼 진짜 미친 사람이었다니까요?
<laughs>
그냥 와우, 그 사, 어떻게 그러지 싶을 정도로 진짜 드리블부터 해가지고 그 슈팅 각도가 말도 안 됐어. 약간 진짜 피파 랭킹 한 자릿수인 그런 느낌이랄까? 파라 에코?
오,
에코 파라?
똥파리 좋아?
날파리 좋아.
컷.
아! 와, 공차면 에너지 백 되는구나 그냥. 개싹이네? 에임에 엄청난 재능이 있었냐고? 처음 게임한 게 언제적인지 기억도 안 나는데. 굳이 말하자면 난 노력파 같은데? 그냥 데이터가 하다 보니까 쌓여가지고 잘해진 느낌이랄까? 물론 뭐 세계 랭킹 상위권도 올라가 봤고 대회도 우승해봤고 하긴 했지만 뭐 그거 그 정도가 될 정도로 받쳐주는 뭔가 있긴 했다는 거겠지 뭐.
뒤오고, 뒤오고, 뒤오고.
제가 소리 좀 줄여놓고 해가지고 잘 안 들려요.
네, 눈이 돼드릴게요.
오케이. 아, 아, 사방띠.
사막뒤.
뭐 어떨 땐 팔 쓰고 어떨 땐 손목 쓰고 뭐 그런 거 하지 마. 그런 거 정해진 거 아니에요. 의미 없다니까? 그거 수학 문제 알려달라는 거랑 똑같아. 수학 문제 그 사 점짜리 문제 답안지 줄줄 외운다고 수능 문제 때 그 똑같은 거 나와요? 상황마다 다른 거지 뭘 그게 정해진 게 어디 있다고. 뭐 낮으면 팔 쓰고 높으면 손목 쓰고 그런 것도 아니라니까요. 뭐 정해진 거 없어요. 그런 거 다 섞어 쓰는 거지. 뭐 언제는 손목 쓰고 언제는 팔 쓰고 뭐 그렇게 하려고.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제가 매풍참 했어요, 매풍참.
제가 함께합니다.
매풍참 오졌고.
평타거리 나오면 말씀해 주세요. 날아가면서 지팡이로 후려칠게요.
오케이, 나이스. 이 자유경쟁이 훨씬 나은 이유가 그냥 뭐 십오 분 기다려가지고 게임 할 바에 그냥 일 분 매칭 잡혀가지고 이렇게 가볍게 한 판 하고 나가고 말지. 빠데는 또 빠데대로 너무 약간 뭐라 하죠? 중간에 막 나가는 사람도 많고, 이건 중간에 나가진 않잖아. 그냥 한 판, 한 판 딱 하고 끝낸다 뭐 이런 느낌으로 하기엔 나쁘지 않아요. 오버워치의 순기능이 딱 그 느낌이랄까? 빠르게 한 판 하려고 하는 게임이었는데 언제부턴가 고급 레스토랑이 돼버렸어요. 음, 고급 레스토랑이 돼버렸는데 삼십 분 기다려서 나온 음식이 김치볶음밥이야. 예약까지 해서 왔는데, 예약하고 와서 삼십 분 기다렸는데 나온 게 김치볶음밥이야. 그리고 햄이 안 들었어. 그냥 아무것도 안 들었어. 딱 김치랑 진짜 딱 김치만 들었어. 김치.
오, 뭐가 막, 어우,
그러면은 어떠겠어요? 승질 나 안 나? 승질 나거든. 그런 느낌이죠. 아, 근데 맥크리 하고 싶은데 제가 발로란트 해야 돼가지고 이제 맥크리 할 거거든요. 솔저 안 하고. 발로란트랑 그나마 비슷한 캐릭터가 이제 그거기 때문에. 어디 가서 죽어요? <laughs> 그래서 자꾸 죽는 소리 나는데. 저요? 아니 뭐 뭐가 뭐가요? 아니 맥크리가 밴이어서 못하고 있는 거예요. <laughs> 그 약간 그런 느낌 났어요. 아, 날 위해서 그렇게 하지 않아도 돼 이러면서 약간 그, <laughs> 알죠? 딱히 배려하진 않았지만 약간 감동받아가지고 아 그렇게 안 해도 되는데 아 이러면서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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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약간 이런 느낌이었어요 방금. 맥크리 나오면 맥크리 할 건데 그냥 맥크리 밴이어서 안 하, 못하는 거지. 음, 약간 추워서 문 닫았는데 나를 위해 문 닫아줬나? 순간 약간 발그레? 이런 느낌. <laughs> 버쓱. 아, 아, 어우 샤워 시게 했다.
어우,
어, 수압 장난 아닌데?
오, 들어갔다가 몸이 반갈 될 것 같은데요?
어우, 수압 미쳤어요 저거. <laughs> 수압이 거의 멍들 정도인데. 아, 이것도 다 지나면 이렇게 되네. 십 초 만에 바로 나갈 수 있게 되네요.
어, 좋다.
좋네. 뭐 이거 굳이 일 분까지 기다릴 필요도 없지.
이 기능은 엄청 좋은 것 같은데요?
그러게요. 나가죠? 아케이드 개꿀. 아,
뽕 대기 중. 같이 돌까요?
아니요. 뭐 굳이? 저거 필인데 까비.
아이, 모르겠다. 무빙?
아, 뽕 달달하네요. 강력하네.
뽕이 아니라 <laughs> 트레가 강력한 거 아닐까요?
네?
여, 여자 솔저, 여자 솔저.
아, 이 실전 압축 솔저 같아요. 약간 실압솔. <laughs> 지금 전멸 어디 타는지도 모르겠고 저기 어딘지도 모르겠어 지금.
부착해주고. 도망가. 솔저 부착당하기 쉽냐고요? 굳이 솔저한테 부착을?
그 약한 거 괴롭히는 사람이 제일 악질이에요.
그니까. 괜히 막 개미 지나다니는 거에 침 뱉고 이런 사람들. 평소 취향을 한번 자신을 되돌아보시길 바랍니다.
예, 그러면 안 돼요. 약할수록 지켜주고 보살펴주고.
자, 한번 눈 감아주고 그런 게 젠틀맨인데, 저 같은 경우에는 강강약, 약이거든요. <laughs> 강강약약이 멋있는 거지.
<laughs>
그게 강약약강이 돼버리면은 좀 그렇잖아요. 어, 어, 아, 아! 머리 맞고 바로 가버렸다.
아,
머리통 맞고 바로 사망띠.
워존 방송 안 키곤 했었죠.
붙여주고. 아, 방송 안 했을 때?
예. 음, 맛만 본 정도. 오! <laughs>
아, 메르시 왔다. 오! 도망가. <laughs> 메르시 엄청 세요. 제 궁 쓰면 이길 수 있는 딜러가 없을 텐데?
둔피 정도?
둔피 정도. 메르시 궁 쓰면은 애초에 뭐 궁 쓴 메르시 누가 잡을 건데. 상대 위도우는 궁 쓴 메르시가 잡는 거예요.
그 국룰이죠.
궁을. 상대 위도우가 잘한다. 메르시 픽해가지고 <laughs> 궁 써서 한 턴마다 잡는 거지. 한 번씩. 궁 쓴 솔저? 궁 솔저 안 되죠. 그 요란해가지고 메르시 치료. 딱 그 오토 사냥 쓰는 느낌 나요. 이마에다 붙여주고.
너 아웃.
<laughs> 오케이. 누군가 죽는다. 아, 너무 아프잖아.
오, 뭐야.
오. 오. 상대가 죽었는데.
절단 죽겠단 마인드.
지금 줘도 되는데.
오케이.
아!
어?
어! 아! 어!
그거네. 강력한 힘에는 강한 부작용. 어, 힐 밴 피 일.
아!
아따, 아따, 아따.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어, 그 무슨 노래였지? 동요였나?
주님의 사랑.
<laughs>
<laughs> 동요? 아, 저는 근데 제가 뭐 그쪽 뭐 제가 기독교 아닌데 그냥 들어본 적은 있어가지고.
어, <laughs> 저도 기독교 나이 들어는 봤어요.
예, 들어는 봤어요. 아 뜨거워, 아 뜨거워, 주님의 사랑.
<laughs>
들어봤죠?
네, 들어봤어요, 들어봤어요.
그러니까.
저 교회 한 번도 가본 적 없거든요.
예? 저도 <laughs> 저도 그냥 적 없는데 그날. <laughs>
아, 뜨거, 뜨거.